전동화가 되어 있는 것들이 이제 실링팬과 전동 커튼, 삼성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가전들까지 전부 다 스마트싱스로 연결해가지고 앱으로 제어를 하실 수 있게.
오. 오. 자, 근데 삼성 가전 이런 것들은 딱 어플하고 연동이 정말 잘 돼요. 하지만 실링팬, 전동 커튼, 뭐 일괄소등 이런 것까지 다 이 스마트싱스라는 어플로 다 사용을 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 드린 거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더패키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동탄의 시범다은마을 포스코더샵 아파트 37평형을 리뷰를 하러 왔고요. 제가 실장님하고 살짝 둘러보니까 여기는 정말 고객님 자동화, 그러니까 모든 게 핸드폰 이런 것들로 다 정리가 되는 현장인 것 같아요.
네. 여기 고객님께서는 스마트 기기에 대한 이해도가 좀 굉장히 높으신 고객님이셨어요. 고객님의 이런 편리한 스마트 라이프 스타일을 곳곳에 좀 녹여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핸드폰 앱 하나로 뭐 요즘 가전들도 다 제어를 하시고 편안하게 라이프 스타일을 하실 수가 있는데, 뭐 실링 팬이라든지 자동 전동 커튼 등 인테리어적인 요소에서도 요즘 IoT가 어떻게 녹여져 있는지 한번 봐주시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여기는 전체 37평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전체 금액이 딱 1억 원으로 저희가 공사를 마무리를 한 현장입니다. 정말 고객님 진짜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점들을 좀 구독자님한테 설명드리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관부터 한번 보시죠.
아, 네, 가보시죠.
네. 여기는 현관이고요. 여기의 특징은 일반 30평대 아파트에 비해서 되게 긴 현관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신발도 신고 수납도 하실 수 있는 벤치장을 제작을 해드렸고요. 중앙 수납장을 제작을 해서 차키, 향수 같은 그런 소품들을 올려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제작을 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일구 스위치가 들어가 있는데요. 흔히 보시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아니라 앱으로 껐다 켰다를 조절하실 수 있는 아카라 스위치예요. 그래서 일괄소등 스위치만 앱으로 제어를 해주시면 전체적인 조명을 다 소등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스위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필름은 현대 W879라는 우드 필름을 사용을 했어요. 여러 가지를 사용하지 않고 현관문부터 그 다음에 벤치장 컬러, 중앙 수납장까지 전체가 다 같은 우드 컬러로 통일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가구는 한솔에서 나온 포그 그레이라는 컬러를 사용을 했고요. 바닥은 600에 600각 라이트 그레이 톤의 포세린 타일을 사용해서 넓고 시원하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아치형 거울도 설치를 해서 고객님이 편하게 외모 체크하고 나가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일단 실장님 딱 이제 현관 들어오자마자 또 이 어마어마하게 정말 포인트가 되는 중문이 딱 있거든요.
네.
아, 이 중문도 좀 공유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중문은 자동 중문을 설치를 했고요. 이노엔즈에서 나오는 one sliding 중문이고요. 상하부 구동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 상부 구동형은 바닥에 레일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한 연출이 가능하지만 중문 사이즈가 커지면 문이 좀 흔들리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있죠. 네.
예, 그래서 안정감을 위해서 상하부 구동형 레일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 고객님이 가장 만족하신 부분 중에 하나가 이 패브릭 접합 유리예요. 린넨 베이지라는 컬러인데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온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집이 지금 전체적으로 층고가 한 2500 정도 되거든요.
네네.
지금 이 개구부가 딱 봐도 한 1200 정도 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문 사이즈가 크면서 웅장한 느낌이 나면서 여기 포인트가 딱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전체적으로 지금 저희가 다 9mm 문선 작업으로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거든요. 이 도배지는 지금 전체적으로 어떤 제품이 들어왔나요?
도배지는 전체적으로 디아망의 회벽 화이트가 공용부에 설치가 됐고요.
네.
침실은 개나리 벽지를 선택을 해서 시공이 되었습니다.
오, 네. 이 바닥도 오랜만에 저희가 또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네, 동화마루의 나투스진 그란데 이모션 블랑이 시공이 됐고요. 가성비가 좋고 그 다음에 아주 강도가 강한 그런 마루라서 고객님들이 선택하셨을 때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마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거실로 한번 좀 들어가 보시죠.
네.
네. 네, 그리고 거실이고요. 여기 또 특별한 시공들이 많이 녹아져 있잖아요.
네네.
예.
현관과 마찬가지로 아카라 IoT 스위치를 설치를 해드렸어요. 보시게 되면 조명이 천천히 켜졌다가 천천히 꺼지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오, 네네.
지금 fade in out 조명이라고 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무드를 연출하는 제품이고, 일반적인 다운라이트에 비해서 거의 한 3배 이상 가격대가 높은 제품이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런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조명이라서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맞아요. 예.
전동화가 되어 있는 것들이 이제 실링 팬과 전동 커튼, 삼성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가전들까지 전부 다 스마트싱스로 연결해가지고 앱으로 제어를 하실 수 있게.
오. 오. 자, 근데 삼성 가전 이런 것들은 딱 어플하고 연동이 정말 잘 돼요. 하지만 실링팬, 전동 커튼, 뭐 일괄소등 이런 것까지 다 이 스마트싱스라는 어플로 다 사용을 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 드린 거거든요.
네.
딱 집에 오시기 전에 아, 오늘 너무 더워, 에어컨 빨리 틀어야 돼, 틀고 실링팬까지 트시면은 이 냉기가 2배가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정말 이거는 고객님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좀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전동 커튼도 이렇게 설치를 한번 이렇게 해드렸고요.
네, 지금은 제가 앱이랑 연동이 안 돼 있어서 리모컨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전동 커튼도 연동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네, 이렇게 더럽네.
층고가 기본 층고가 2500 이상이라 굉장히 층고가 높은 아파트였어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실제 그 석고면과 콘크리트 면까지는 한 5cm에서 6cm 정도밖에 공간이 없는 그런 집이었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은 반내림을 해서 설치할 수 있게 도와드렸고요.
아, 오히려 좋아요. 네.
하지만 그렇게 설치를 해도 층고는 2300 이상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라인을 따라서 장식장도 거기에 맞춰서 단내림을 만들어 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장님, 이 집에 저는 포인트는 이 간살 장식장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이것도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거실에서 가장 중요 포인트가 되는 가구고요. 그리고 이 가구의 컬러에 벤치장이라든지 주방 수납장들의 필름 컬러까지 다 맞춘 거예요. 이 집의 주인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요. 요새 책장을 거실에 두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으세요.
네.
아, 근데 지금 이렇게 간살로 표현을 하니까 책이 아무리 많이 꽂혀 있어도 디자인적인 요소가 절대 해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책만 아니라 간살 장식장 슬라이딩이 다 되기 때문에 수납들도 충분히 여유 있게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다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 오른쪽 이런 것들도 지금 다 수납인가요?
오른쪽에도 다 수납장을 크게 넣어서 거실 수납은 사실 불편함이 없으시게 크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장식장을 넣어 드렸고요.
야. 네.
디밍이 되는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구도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는 조명이 다 들어가 있고요. 콘센트랑 USB 포트, C타입 포트까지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내부에 있는 이 선이 이제 HDMI 선인데요. 여기서 게임기를 숨겨놓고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너무 좋다. 여기다가 딱 매립해 놓으시면은 깔끔하게 매립해 놓고 게임도 즐기실 수 있다.
네.
이 장식장은 어디 건가요?
이 장식장은 지금 한샘에서 새롭게 출시된 빌트인 간살 장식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층고 높이에 따라 그 다음에 가로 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맞춤 제작이 되기 때문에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저는 이거 진짜 이거 제작으로 그냥 맡기신 줄 알았어요.
네.
그럼 이제 한번 주방으로 한번 또 가보실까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주방입니다. 아, 주방도 너무 이쁘게 나왔는데요.
네, 지금 현재 보시는 이 부분이랑 이렇게 이어져서 기역자로 되어 있는 주방이었고요. 이 부분에 가벽을 시공을 해서 안쪽에 보시면 오픈 수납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오. 네. 아.
이렇게 앞쪽으로 기역자로 아일랜드를 빼서 아침에 간단한 식사를 하고 나가실 수 있는 무릎 공간을 좀 만들어 드렸고요.
네.
가구는 전체적으로 한솔의 포그 그레이 도어를 사용해서 제작을 도와드렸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벽면은 어떤 제품이 들어가는 거죠?
네, 900개 900각 타일을 사용했어요. 네, 그래서 상부장과 하부장 사이에 상하단에 분리되는 매지 라인이 안 보이게 굉장히 큰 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가운데가 굉장히 깔끔하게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없네요. 네. 네.
층고가 높다 보니까 수납 공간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상부장이 이렇게 기니까 되게 좀 멋스럽다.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실링팬이 저는 주방에까지 설치한 집은 또 처음 보거든요. 네.
네, 이렇게 30평대지만 전체 실링팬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실링팬이 총 여기 몇 대가 들어간 집이죠?
총 5대가 들어갔어요.
5대.
네.
또 이 주방에도 IoT 기능이 좀 숨어져 있다고.
네네.
네.
삼성 비스포크 AI 후드라는 제품이고요. 조리를 하시게 되면 요리를 시작과 동시에 자동으로 후드가 켜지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 평상시에는 공기질 관리까지 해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네.
요것도 당연히 앱으로 제어가 가능한 제품이시고요. 마찬가지로 연동이 되는 인덕션, 삼성 인덕션을 사용해서 제작이 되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홈바 간살장식장하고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오크톤의 필름을 사용을 했고요.
네.
오크톤에 어울리는 마감캡을 만들어 드려서 아래쪽으로 콘센트를 내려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이 홈바 하나를 놓은 자체만으로 수납이 어마어마하게 되거든요. 네.
네, 여기 내부에도 서랍이 하나로 이렇게 합쳐져 있어요. 상부장 라인과 분절 라인을 맞추기 위한 그런 좀 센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주방에 자동 중문으로 설치한 집은 제가 또 처음 봤어요. 네.
네, 맞아요.
요거 하나면 문 이렇게 여실 필요 없이 베란다로 나가실 수 있게 좀 만들어 드렸고,
여기는 현관과 다르게 앞뒤로 스위치를 만들어서 무거운 짐 들고 팔꿈치로 누르고, 네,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나오실 때도 빨래가 한가득이니까 팔꿈치로 열어서 나오실 수 있게, 예, 만들어 드렸다.
네네. 네.
예.
그리고 이 부분에 지금 자석이 붙거든요.
오.
네, 여기다 함석판을 저희가 매립을 미리 해드렸어요.
예.
간단한 이런 소품들을 여기다가 자석을 이용해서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게 그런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아, 이 집은 진짜 재미난 요소들이 진짜 너무 많은데요?
네.
그럼 또 어디를 보여드리러 갈까요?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예, 가시죠. 네, 그리고 안방입니다. 안방도 역시 실링팬이 들어갔고, 예, 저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더운 날씨야. 제 상황극, 자기야, 뭐야, 실링팬 좀 켜줘, 너무 더워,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리모컨을 못 찾는 거지.
네, 리모컨을 못 찾죠. 네.
리모컨 어딨지? 아, 그럼 또 일어나야 되고.
네.
근데 그때 핸드폰을 딱 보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알았어 이러고 탁 실링팬, 이런 게 되는 거잖아요.
네네.
예.
심지어 여기 침대도 지금 모션 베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대박이다 진짜.
네.
그리고 침대 헤드는 지금 저희가 제작을 해주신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 안방 공간이 고객님이랑 저랑 많이 소통을 하고 고민을 많이 했던 공간 중에 하나예요. 이제 발코니가 따로 있었던 공간이었고요. 발코니를 확장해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만들어드린 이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쪽이 그래서 저희가 확장을 하면서 구조들을 또 이런 붙박이장들, 드레스룸들을 또 안 보이게 이렇게 수납들을 연출을 해주셨거든요.
네네. 맞아요.
예. 그리고 지금 확장을 하면서 저희 오랜만에 한샘창호 26mm 창에 이중창 로이 유리로 넣어드려서 기밀성을 꽉 잡아드렸다. 확장하셔도 절대 춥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 내력벽이 가장 큰 문제였는데요. 이 공간을 활용하기가 굉장히 애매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 기역자로 꺾인 안쪽은 오픈 수납장을 만들어 드려서 다 벽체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도어를 굳이 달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네요.
이것도 고객님께서 한샘의 시그니처 인피니 라인의 오픈 와이드장을 보시고 굉장히 마음에 드셨는데 도어는 필수적으로 달려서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한샘 제품은 마음에 들지만 오픈 수납장으로 사용하고 싶다, 층고도 맞춰서 제작을 하고 싶다 라고 해서 최대한 유사하게 제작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부럽다. 시스템 행거 있잖아요.
네네.
그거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많이 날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멋지게 저희가 완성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안방 욕실이고요. 센서 간접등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충분한 조도가 확보되게 설계를 도와드렸고요. 전체적으로는 600에 600각의 light gray tone 포세린 타일을 활용해서 전체적으로 졸리컷으로 마감을 깔끔하게 도와드렸습니다. 수전은 무광 니켈 타입의 매립 수전을 사용을 했고요. 하프 젠다이를 쌓아서 위쪽에는 투명 유리로 제작하지 않고 약간 불투명 유리를 만들어드려서 물 얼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감쇄되게 보일 수 있게 만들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샴푸라든지 욕실 용품들을 놓으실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을 만들어 드렸고요. 양변기는 동탄 아파트들이 특징이 이렇게 다 후궁형 양변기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게버릇이라고 하는 독일의 후궁형 양변기 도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네, 여기 공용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과 동일하게 구성이 들어가 있고, 센서 조명 그리고 2인치 조명과 라인 조명을 활용해서 조도를 제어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여기는 조적 파티션을 쌓게 되면 샤워 공간이 줄어들 우려가 생겼기 때문에 유리 파티션으로, 여기도 불투명 파티션으로 이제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무광 니켈 타입의 수건 선반을 활용해서 샤워 가운 같은 것들을 거실 수 있는 액세서리까지도 설치를 도와드렸습니다.
아, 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더패키지가 구독자님들한테 금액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촬영을 해드렸다고 하면은 오늘은 아, 이런 기능도 있었어?
네.
이렇게 사용하면 정말 편리하겠구나. 이러한 또 시공 방법들과 아이템들을 좀 오늘 많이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실장님도 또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네, 일단 고객님께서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담당자와 의사소통을 통해서 하나하나 시간이 걸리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드릴 수 있고 굉장히 지금 만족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많은 소통을 통해서 나한테 꼭 맞는 그런 집을 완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제가 보기에도 고객님이 만족을 안 하실 수가 없거든요.
네.
심지어 단 하나의 어플로 모든 것들을 제어를 할 수 있다. 저는 이게 너무 편리하실 것 같고 만족을 안 하실 수가 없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 더패키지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네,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패키지였습니다.
네, 더 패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